3월 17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난주 금요일 제가 염려하던 일이 벌어졌더라고요. 제가 북한 주식은 좀 불안하다고 그랬죠? 아니나 다를까 북한에서 한마디가 나오니까, 응? 이게 시퍼래졌어요. 이렇게. 응? 퍼래졌죠? 이게, 분봉으로 보면, 자, 그 뉴스 나오는 12시경부터 그냥 쭉 빠졌어요. 밑으로. 그러니까 또 뭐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한마디 할 거다 하는데, 김정은이가 또 뭐 다시 또 반대로 또 얘기할 수도 있어요. 뭐 회담 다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받아주는 쪽, 트럼프 쪽에서 그걸 어떻게 받아주냐에 따라 또 틀려. 잘 받아주면은 이제 북한 주식이 반등하겠죠. 근데 잘 안 받아주면 또 다시 또 폭락한다고. 그러니까 그때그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대응 가능하신 분은 해도 괜찮은데, 그냥 본인 실력이 시원찮다 그러면 쳐다보지 마세요. 잘못하면 크게 또 물리는 수가 있어요. 하여튼 뭐 김정은 얘기에 따라서 추가 폭락이 나오든지 아니면 다시 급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, 다시 꼬라 박는다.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지난주에 그 꼬라 박기 시작하니까 반등을 하는 주식이 있었어요. 무엇이냐? 황교안 주식들. 무슨도 한창 되지 못한 TBC, 우진플라임. 우진플라임은 입꼬리도 안 달리고 그냥 올로 끝났네. 하여튼 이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북한 주식 꼬라박는다. 그러면 잽싸게 황교안 쪽으로, 응? 보수 쪽으로. 자, 그리고 미세먼지 관련주도 이게 괜찮았어요. 뭐 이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죽질 않네. 워낙 그 뉴스가 좀 지난번에 워낙 길게 안 좋아서 이렇게 뉴스가 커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죽지 않는데, 근데 다음 주에 날씨가 이렇게 또 나쁘지가 않더라고요. 그럼 힘이 좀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. 수소차 쪽으로 한번 볼까요? 수소차를 봅시다. 수소차. 에이, 그래, 에이, 그래. 갔어, 맛이. 응. 근데 왜 외국인이 잔뜩 샀지? 뉴스 하나 나올라나? 하여튼 저 수소차 쪽이 맛이 가서 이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뭐 큰 이벤트가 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직 큰 이벤트는 없어요. 항상 관심은 가져야 된다. 자, 그래서 네, 대북주 뉴스에 의해서 꼬라박을 시 황교안 주의로 잽싸게. 자, 그리고 수소차 반등 가능하지만 짧게 대응하자. 그리고 <clears throat> 미세먼지 날씨가 나쁘지 않으므로 일단 힘은 떨어지다. 짜짜짜. 자, 그리고 자, 내일 한번 뭐 좀 째려볼 종목을 한번 뽑아볼까 하다가 그냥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 그거 뭐 크게 안 움직였으니까 그걸 계속 보는 걸로. 자, 드림 CQ, CQ, 유니생, 쿠첸, 사조동아원, 여기에 웹스까지 이렇게 보는 걸로 하죠. 그리고 미국장도 뭐 금요일날 올랐고 그래가지고 뭐 일단 쳐받고 시작은 안 할 것 같은데 뭐 월요일날 해봐야겠죠. 아무튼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 대북주 이제 변동폭이 커지니까 이걸로 치고받고 치고받고 짧게 해가지고 작은 수익을 좀 쌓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거래소장이 더 좋아요, 장이. 지난주 금요일도 대형주 장세였어요. 이번 주도 대형주 장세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, 대형주 장세는 대형주 따라가면 되는 거고, 아니면 또 코스닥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. 자, 대형이 중요합니다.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